안녕하세요. 디지털 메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갤럭시워치 6와 애플워치 시리즈 8을 전격 비교해 보겠습니다. 갤럭시워치 6과 애플워치 시리즈 8은 CPU 프로세서가 다릅니다. 즉 칩셋이 다릅니다. 갤럭시워치는 엑시노스 W9320 칩셋, 애플워치는 S810 칩셋으로 둘 다 dual core입니다. 이제부터 스펙을 참조하여 속도, 용량, 해상도 등 하나하나 비교해 보겠습니다. 참고로 설명할 때 갤럭시워치 6은 갤럭시워치로, 애플워치 시리즈 8은 애플워치로 줄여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갤럭시워치와 애플워치 속도 비교입니다. 두 개의 제품이 칩셋이 다르고 메모리 용량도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비교는 어렵지만 스펙에 나온 내용대로 비교하자면 갤럭시워치는 CPU 속도 최대 1.4GHz, 애플워치는 최대 2.49GHz입니다. CPU 속도는 애플워치가 1에서 2배 정도 빠르다고 예상됩니다. 카페, 유튜브 등 실제 후기를 보니 애플워치가 성능이 더 좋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갤럭시워치와 애플워치 해상도 비교입니다. 갤럭시워치는 432, 432 픽셀입니다. 애플워치는 352, 430 픽셀의 해상도를 가집니다. 두 개의 해상도 크기는 별 차이가 없어서 중요하진 않습니다. 중요한 건 디스플레이 방식인데요. 갤럭시워치는 슈퍼 아몰레드 디스플레이, 애플워치는 레티나 디스플레이를 사용합니다. 두 개의 디스플레이 밝기 차이는 갤럭시워치 슈퍼 아몰레드는 2000니트, 애플워치 레티나는 최대 1000니트 밝기를 가집니다. 두 개의 밝기로만 봤을 때는 갤럭시워치의 밝기가 더 큽니다. 그럼 디스플레이 방식에 대해서 비교를 해봐야겠죠. 원리는 슈퍼 아몰레드는 유기발광 다이오드를 사용, 전기를 통과하면서 자체적으로 빛을 내는 소재로 백라이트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레티나는 애플이 개발한 디스플레이 기술로 일반적인 LCD와 OLED와 같은 패널을 사용하지만 인간의 눈에 인식할 수 있는 최대 픽셀 밀도를 넘어서는 고해상도를 가집니다. 두 개의 장단점은 슈퍼 아몰레드는 백라이트가 없기 때문에 LCD보다 가볍고 전력 소모가 적고 레티나는 LCD나 OLED보다 훨씬 선명하고 세밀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가격이 비싸고 배터리 소모가 큽니다. 즉 애플워치의 레티나가 훨씬 선명하고 세밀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그럼 애플워치가 더 선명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 리뷰나 후기에서도 애플워치가 선명하고 밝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갤럭시워치와 애플워치 크기와 무게입니다. 갤럭시워치는 각각 40mm와 44mm 두 가지 크기를 제공하고 두께는 둘 다 9mm이며 무게는 28.7g과 33.3g입니다. 애플워치는 각각 41mm와 45mm 두 가지 크기를 제공하고 알루미늄 모델의 무게는 31.9g과 38.8g, 스테인리스 스틸 모델은 42.4g과 51.5g입니다. 대체적으로 애플워치가 무겁습니다. 애플워치 스테인리스 스틸로 하게 되면 1.5배 이상 차이납니다. 갤럭시워치와 애플워치 배터리 및 사용시간은 갤럭시워치는 40mm 모델이 300mAh, 44mm 모델이 425mAh입니다. 애플워치는 41mm 모델이 247mAh, 45mm 모델이 294mAh입니다. 사용시간은 AOD Always On 디스플레이 전제하에 갤럭시워치는 최대 30시간, 애플워치는 최대 18시간을 제공합니다. 갤럭시워치와 애플워치 가격은 갤럭시워치 가격은 30만원대 이하 또는 이상, 애플워치 가격은 50만원대 이하 또는 이상입니다. 대략 20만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참고로 가격은 실시간 변동이니 현재와 다를 수 있습니다. 차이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브랜드 전략과 디스플레이 패널 메모리 용량 차이라고 생각됩니다. 갤럭시워치와 애플워치 부가기능 비교입니다. 두 가지 제품 공통사항은 심전도 측정, 손목 온도 감지, LTE 지원, NFC 결제, 음성비서, 무선 충전, 블루투스, cellular 기능, 방수 방진, 수면 측정이 있습니다. 애플워치도 이제 삼성페이처럼 애플페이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디자인 보실까요? 직접 사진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갤럭시워치는 원형 모형으로 클래식한 전형적인 시계 모형입니다. 애플워치는 네모난 각진 모형입니다. 두 개의 디자인은 사람마다 호불호가 있습니다. 기존의 클래식한 원형의 아날로그 시계의 모형을 좋아하시면 갤럭시워치를 더 선호할 것이고, 아날로그 시계를 벗어난 디자인 측면으로 더 선호하시면 애플워치를 더 선호하지 않을까요? 디지털 메카의 의견이었습니다. 여기까지 비교는 끝났습니다. 각 제품마다 장단점을 가지고 있고 차이도 있으니 자신에 맞는 제품으로 잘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소중한 시간 내어주셔서 감사합니다.